6월 지방선거 광주·전남 최대 관심선거인 민주당 광주시장 후보 경선 결과가 내일 저녁 발표됩니다. 4년 만에 다시 맞붙은 이용섭-강기정 후보는 당원 투표와 여론조사 참여를 독려하며 총력전을 펼쳤습니다. 이성각 기자가 보도합니다.
6·1 지방선거 광주와 전남의 최대 이벤트인 민주당 광주시장 경선. 이용섭-강기정 두 후보 간 4년 만에 리턴매치, 사실상 본선이나 다름없는 경선, 게다가 예측할 수 없는 초박빙 승부까지. 경선 종료 하루를 앞두고 두 후보 캠프는 말 그대로 막판 총력전을 벌였습니다. 투표에 참여하지 않은 권리당원과 ARS 시민선거인단을 찾아 투표를 독려하는데 모든 인력을 가동했습니다. 이용섭-강기정 후보는 각각 중단 없는 광주 발전과 광주의 변화를 강조하며 반드시 투표에 참여해달라고 호소했습니다.
이번 선거는 광주 발전의 지속이냐 중단이냐를 결정하는 매우 중요한 선거입니다. 더불어민주당 당원 동지 여러분, 꼭 투표해 주십시오.
민심을 담아 꼭 투표해 주십시오. 광주의 변화를 바라신다면, 광주가 더 발전하기를 바라신다면, 광주가 더 기회가 넓혀진 광주이기를 바라신다면 꼭 투표해 주십시오.
경선 마지막 날인 내일은 투표를 하지 않은 권리당원과 휴대전화가 없는 권리당원이 직접 전화를 걸어 투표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. 물러설 수 없는 이용섭-강기정 두 후보의 외나무다리 승부. 민주당은 광주시장 경선 결과를 내일 저녁 8시를 전후해 공식 발표할 것으로 보입니다.
보장하는 수당을 말하는 것입니다.
KBS 뉴스 이성각입니다.
첫째로 가사수당을 도입하겠습니다.